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레라 GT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11월식으로 7,900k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레드 시프트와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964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